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고 김새론님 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 사실은 예전에 싸움터에서도 적장끼리 싸움을 하다가 상중이면은 그 적장이 아무리 상대가 미워도 싸움을 멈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들어서 자기 이익만 노리고 공감대를 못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진호 씨, 고 김새론 씨가 당신의 영상을 보고 엄마한테 부탁한 말이 있어요. 엄마 미안한데 이진호란 사람 영상은 절대 보면 안 돼. 엄마 충격받아. 그리고 당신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영상으로 김새론 씨가 낙담을 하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로부터 한 달 후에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 더욱이 중요한 거는 이진호 유튜버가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합니다. 권영찬 교수가 김새론 씨 아버지를 만난 적도 없고 또 만나서 고발 얘기도 한 적이 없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님은 그때 경황이 없어서 구두도 못 신고 운동화를 신고 빈소로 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십오 년 동안 키운 애지중지한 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갔더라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뭐 굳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됩니다. 근데 이진호라는 사람은 단지 아버님이 진짜 권영찬을 만나서 일간 스포츠에 나간 내용대로 자신을 고발하기로 했는지 그 내용이 중요했나 봅니다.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 이진호라는 사람이랑 말을 섞고 싶을까요? 처음엔 누군지 몰랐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꾸 전화해서 귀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도 섞기 싫었다고 합니다. 화를 낼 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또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강경윤입니다. 강경윤, 이진호, 니들 도대체 뭔 사이냐? 물론 옛날에 내가 얼레리 꼴레리 얘네, 얘네 녹취해서 주고받는 사이 무슨 얘기냐? 권영찬 관련해서 녹취를 해서 이진호에게 넘깁니다. 아니 유튜버가 기자에게 넘기면 몰라도 기자가 녹음을 해서 유튜버에 넘겨요? 법정에서도 이런 걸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저희 변호사가 아니 강경윤 씨, 권영찬 씨를 취재하지 않고 어떻게 기사를 썼습니까? 유튜버를 보고 썼습니다. 그러면은 취재원, 취재도 없이 기사를 썼다는 건 윤리강령 위반하는 게 아닙니까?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판사님이 강경윤 씨 진짜로 권영찬 씨에 대한 내용을 한 번도 취재한 적이 없습니까? 그러자 강경윤이 네. 아, 취재 없이 기사를 쓸 수 있군요 라는 내용의 취지가 법정에서 오고 갔습니다. 나중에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죄를 받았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강경윤도 똑같이 전화를 해서 이진호가 시켰던지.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 사람들이 아버님 연락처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진호 친구가 매니저라는데 또 중요한 건 제가 알아보니까요, 이 친구도 김새론 씨 매니저가 아닙니다. 이 세 사람의 관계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이진호와 강경윤 씨가 어떤 관계인지 아시는 분은 저에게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지 않고.
예, 조문만 하고 가셨어요. 뭐 대화는 있었는데 예, 예. 뭐 그런 내용, 내용의 대화가 아니라 조문에 대한 대화 내용이랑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걸 제가 어디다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버님, 근데 혹시 그러면 혹시 고소하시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세요?
아니요, 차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강경윤 씨, 지금 아이 키우고 있지 않아요? 이진호 씨, 지금 아이 키우고 있지 않아요? 어떻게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이십오 년 동안 애지중지 키운 자녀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기사, 당신들의 방송으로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백 배 사죄를 해야죠. 그리고 이진호, 너는 어떻게 납골당에 가서도 아버님 여기가 납골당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것 아우 그냥 예 그냥 손만 들었습니다. 손만 들었습니다. 아무 행동도 안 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차후로 다음 주에 고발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진호 빠 여러분들, 당신들 이러고도 이진호 거기 가서 댓글을 남겨? 이진호, 네가 트로트 가수 유튜버 빠냐? 어? 쪽팔린 줄 알아야지. 이진호, 강경윤 내용 어떤 내용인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새론 씨 유가족 일을 맡아주고 있는 사람인데요. 강경윤 기자님이세요?
이 미친 새끼가 돌았나? 전화질 씹새끼야 씨. 한 번만 더 이 시간 전화하면 죽여버려. 고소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새론 씨 유가족 일을 맡아주고 있는 사람인데요. 강경윤 기자님이세요?
하지 않고.
예, 조문만 하고 가셨어요. 뭐 대화는 있었는데 예, 예. 뭐 그런 내용, 내용의 대화가 아니라 조문에 대한 대화 내용이랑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걸 제가 어디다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버님, 근데 혹시 그러면 혹시 고소하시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세요?
아니요, 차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이 미친 새끼가 돌았나? 전화질 씹새끼야 씨. 한 번만 더 이 시간 전화하면 죽여버려. 고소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새론 씨 유가족 일을 맡아주고 있는 사람인데요. 강경윤 기자님이세요?
하지 않고.
예, 조문만 하고 가셨어요. 뭐 대화는 있었는데 예, 예. 뭐 그런 내용, 내용의 대화가 아니라 조문에 대한 대화 내용이랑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걸 제가 어디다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버님, 근데 혹시 그러면 혹시 고소하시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세요?
아니요, 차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새론 씨 유가족 일을 맡아주고 있는 사람인데요. 강경윤 기자님이세요?
하지 않고.
예, 조문만 하고 가셨어요. 뭐 대화는 있었는데 예, 예. 뭐 그런 내용, 내용의 대화가 아니라 조문에 대한 대화 내용이랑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걸 제가 어디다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버님, 근데 혹시 그러면 혹시 고소하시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세요?
아니요, 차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이 미친 새끼가 돌았나? 전화질 씹새끼야 씨. 한 번만 더 이 시간 전화하면 죽여버려. 고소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새론 씨 유가족 일을 맡아주고 있는 사람인데요. 강경윤 기자님이세요?
하지 않고.
예, 조문만 하고 가셨어요. 뭐 대화는 있었는데 예, 예. 뭐 그런 내용, 내용의 대화가 아니라 조문에 대한 대화 내용이랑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걸 제가 어디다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버님, 근데 혹시 그러면 혹시 고소하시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세요?
아니요, 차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이 미친 새끼가 돌았나? 전화질 씹새끼야 씨. 한 번만 더 이 시간 전화하면 죽여버려. 고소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